금요일부터 시작하는 요상한 브이로그. 약 때문에 피부 뒤집어져서 속도 뒤집어짐 유. 회사 갈 준비하는데 방학이신 남편 선생님 부럽.
아, 나도 선생님 할걸.
아침 공복 유산소 말고 유산균. 아침 도시락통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출근 가보자고. 10년째 인천 서울 출근러. 오늘도 안 버티면 연휴야. 아는 이제 안 마시지만 말차라떼는 마시는 모순덩어리. 뭔가를 마셔야 업무에 집중되는 건 기분 탓일까? 아님 그냥 내 소비가 멈추지 않는 탓일까? 아침 겸 점심으로 먹을 사과랑 샌드위치 싸왔는데 밥 먹으러 회사 온 건 아니니 양심상 컴퓨터 좀 킬게요. 근데 켜자마자 회사 동료랑 깔깔 카톡 중. 도시락 오픈. 어제 저녁에 산 뚜레쥬르 샌드위치 결국 못 먹음. 그리고 남편이 받은 사과 내가 다 먹는 중. 금요일이라 그런가 신남. 직장인 꿀팁. 아침에 사과 먹으면 배변 활동에 좋음. 운동까지 하는 날이라면 대장에서 파티 열림. 내 옆자리 비어있는지 N개월 차인데 점차 창고가 되어가는 중. 오늘 설 연휴 직전 날이거든요. 혹시 일찍 끝내줄지 모르니 업무 속도 X램. 사진 보정 체감 20만 장. 포토샵 AI 기능 덕분에 업무 효율이 2배 상승했지만 내 일자리가 반비례함을 느낌. 요즘에 AI로 광고 모델을 만들고 편집도 다 하다 보니 우리 업계는 앞으로 뭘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한 5분 정도 해봤어요. 오케이. 대표님 고민이니까 일개미는 따라가자. 나는 일단 점심에 엽떡 시킨 데서 토핑 뭐 넣을지 고민해보겠음. 배달 도착 안 해서 양갱 사러 나왔어요. 포장도 너무 예쁘게 해주는. 날씨가 너무 좋아졌어요. 이제 퇴근만 하면 됨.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잖아.
드세요, 여러분.
엽떡 먹었으니 회사에 있는 애사비 음료 마시기. 원형공주는 모든 브랜드의 광고 모델이시네요. 사람이 이렇게 예뻐도 되는 건가? 처음 마셔봄. 어우, 너무 셔. 회사에서 일찍 퇴근하래열. 까르쿠스투스. 가벼운 마음으로 업무해볼게요. 나 어쩌면 일하는 거 좋아하는지도. 다음 주에 와서 해야 할 일들 먼저 적어두어요. 퇴근인데 짐이 무거워요. 그래도 이른 퇴근은 날 행복하게 해요. 근데 집에서 아주 꽉 채워서 일했어요. 사실 긴 연휴가 있으면 조금 불안병이 생겨요. 오늘은 업무 마무리하고 뒹구르르 놀 거예요. 평생 강아지와 멀던 우리 가족이 벌써 2마리의 강아지가 있어요. 프랑스 귀족견 비숑과 꽃동입니다.
하루.
설 연휴 대신 토요일에 빠르게 만난 우리 가족. 배 터지게 먹은 식사, 오늘도 지구가 좁아졌어요. 다이소에서 구매했다는 키티 종이컵 졸귀. 언니가 본인이 팽구한 거 저 줬어요. 나 30대로 오래 살았지만 아직 이런 거 좋아해요. 제가 평소에 이것저것 잘 바쳤나 봐요. 2개나 줬어요. 아직 3개월 된 갱얼쥐는 틈만 나면 자요. 귀여워요. 저녁까지 함께 먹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다이어리를 쓰며 하루를 마무리하는데 이렇게 가족을 만나는 연휴가 있다는 게 새삼 좋네요. 혼자 연휴를 보내셨든 가족과 보내셨든 뜻깊은 순간이었길 바라요. 저는 다이어리 쓰고 올게요. 교회 끝나고 먹으러 온 쌈밥. 여기 블루리본 정말 많은 맛집이에요. 번호표를 뽑아주는데 은행 번호표임. 우렁쌈이랑 제육이 세트인데 존맛이다. 때깔 보소. 미역국이랑 계란찜까지 나옴. 성수로 넘어가기 전에 커피 한잔 해요. 왼쪽 음료가 저희 것인데 남편이 제일 맛있는 부분 먹어요. 킹. 카메라 화질 아주 마음에 들어요. 쌈밥을 그렇게도 많이 먹고도 요란한 메뉴 먹어요. 이 집 메뉴 합격이에요. 오늘 날씨 미세먼지 덕분에 따뜻해요.
아, 나노 바나나로 만들었대.
남편이랑 저는 담꼬미가 으뜸이라 생각해요. 드디어 나가노마켓이 정식 오픈했어요. 미르띤 졸귀 담꼬미 등장. 담꼬미 세상이 시작됐어요. 예전에 못 산 컬러 담꼬미.
너무 귀엽네? 색깔? 뭘 눈이 회색이구나. 귀여워. 이거 사람들 많이 사더라 이거. 웃기다.
근데 이 조그만 키링이 꽤 비싸요.
귀엽네. 아, 근데 이게 키링처럼 안 돼 있고 이거네.
심지어 튼튼한 키링도 아니에요.
이게 뭐야, 도장이야.
인형으로는 다 봤던 제품들이에요.
귀여운데?
가방 든 담꼬미 졸귀. 손쿠션 담꼬미는 처음 봐요. 진짜 종류가 다양하니까 천천히 구경해보세요. 벽에다가 붙이는 벽지 스티커.
벽에다 붙이는 벽지 스티커. 나 이거?
이게 너무 귀엽네.
어, 이것도 너무 귀엽다.
왜 담꼬미 화일은 있는데 공책은 없는지. 이거는 아마도 헝겊 수건. 대왕 큰 담꼬미는 대왕 귀엽다. 일본에서 봤던 제품들이에요.
이거 다 이거잖아.
이미 집에 담꼬미 제품도 많고 기본적으로 가격이 비싸다 보니 고민을 많이 하게 돼요.
이거 우리 일본에서 봤던 거. 헤어캡. 어? 소품함. 귀엽다. <clears throat> 하나 남았어.
우리는 치이카와는 안 좋아하고 담꼬미만 좋아해요.
이게 뭔데?
집게로 해가지고. 뭐야?
귀여워. 파우치래.
가방 끼는 건가?
뭐야 이거는? 세로로 적당히 긴 파우치래. 이름이.
귀여운데?
퀄리티가 딱히 좋아 보이지 않지만 5만 원이래요.
하나씩 입을까 우리?
패스.
아니? 좀 그래 이건.
나 이거 하나 입을까봐. 엑스라지로.
내 나이에 우리 엄마의 둘을 키웠지만 나는 이런 것만 좋아해서 찾아다녀요.
귀엽네.
허걱슨 제가 원하던 제품이에요. 그 누구보다 귀엽게 텀블러 갖고 다닐 수 있어요.
이거 드링크.
검은 게 나?
어, 검은 게 나.
남편이
너무 귀엽다 이거. 하나
그치, 이거 너무 귀엽지?
백 하나 사준대요.
이거 사, 이거.
이거 얼만데?
흰색이 예쁜데 때가 잘 탈 것 같아서 고민하다
이거 45,000원.
근데 검정색
패스.
오, 너무 이쁜데?
이쁜 거 같지? 응.
그냥 데일리로도 뭐 가능할 것 같아 이거.
속에 한번 뭐 어떻게 있나 보자.
그러니까.
꽤 넓은데?
야, 이거 좋다.
너무 귀여운데?
너무 부드럽다.
부드러워 진짜. 아니면 이거 하나씩 이렇게 입을까?
이것저것 사려는 우리 행동으로 옮겼으면 파산핑이에요.
하나씩 우리? 집에 하나씩 입을까?
그러니까 이 색깔로?
이렇게.
랜덤 뽑기 인형도 있어요. 3만 원 썼지만 팝마트에 오늘 다 썼는지 꼴등템 나왔어요.
키링이 아니야? 아,
근처 이구홈에 와서 구경도 합니다.
귀여워. 나 이거 색깔 이쁜데? 이것도 이뻐. 이거 이쁘다.
귀여운 거 보는 게 제 취미입니다만
진짜로?
이거
귀여운데. 소주 먹진 않지만.
체리야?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에스프레소. 이런 데다가 뭐 마실 수 있는 게 없는 게 아쉽다.
이거
귀여워.
너무 특이한 컵을 발견했어요. 이거 살걸.
이게 손에 이렇게 종이컵처럼 구겨졌어. 신기하다. 이거 접시 너무 귀여운데. 낙서한 거 같은 느낌.
저건 도대체 어떤 용도로 쓸 수 있는 거지?
포크 역할은 못하지만 귀여워.
쉘이야, 쉘.
우와, 그니까 너무 귀엽다, 이거. 이게 바나나. 시리얼. 우리 시리얼 컵 하나 살까? 우리 없잖아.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아이스크림인가? 요거트.
요거트. 너무 귀여워.
심플하게 그렸는데 너무 예쁘잖아.
헉, 이게 너무 귀엽다.
여기다 커피 좀 마셔.
아니, 레모네이드 이렇게 해서 레모네이드 와, 너무 귀여운데? 어떤 거, 이거? 우와, 바보.
집들이 선물에도 좋은 아이템 많은 것 같아요. 사브레 커트러리 종류별로 다 구경해요. 인스타그램 광고로만 보던 템이 여기 있다니.
이거 맨날 내 인스타에 떠가지고.
젤라또 먹으러 왔어요. 두쫀쿠 젤라또 먹고 싶었는데 없어요. 아, 또 먹고 싶네요. 제가 먹는 게 말차베리, 남편은 피스타치오텔라. 결국 서로 거가 더 맛있어서 바꿔 먹었어요. 모두 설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